한 달에 10,000원, 20,000원, 뭐 30,000원 이렇게 벌 때도 이상한 근자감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자랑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컨텐츠는 아니고요. 유튜브를 시작할 때 가장 장벽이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충분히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언니 한번 믿어볼래? 돈벌레님들 안녕하세요. 네, 2주 만에 만나뵙게 되는 value creator Ch.염미솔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돈 많은 언니가 과연 거짓말쟁이인지 허풍쟁이인지 <laughs> 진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떻게 하면 나 자신을 조금 더 발전시킬 수 있을지 인사이트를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유튜브 댓글창을 열어봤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이렇게 100배 달성하셨네요 라는 댓글을 한 줄 이렇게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지 하고 이렇게 딱 봤더니 제가 이제 구독자 1000명 달성을 해서 첫 애드센스 수익을 정산했을 때 찍어둔 영상이었어요. 그때 저희 남PD가 억대 매출을 가지고 있는 라이크솔을 운영을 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돈 안 되는 유튜브를 시작을 했냐라는 질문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제가 그때 되게 자신감 있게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저는 1년 후에 무조건 지금 있는 그 현 상태, 구독자가 됐든 아니면 뭐 광고 수익이 됐든 그 외에 부가적인 것에서 있든 나는 100배 성장을 장담할 수 있다.
분명하게 확신하는 건 유튜브도 1년 안에 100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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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과를 달성할 자신이 있습니다.
제가 되게 겁도 없이 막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놨더라고요. <laughs> 제가 말했던 영상을 보면서 제가 여기다가 제가 1년 전에 뭐라고 했는지 <laughs> 이렇게 적어놨어요. 1년 전에 제가 구독자 1000명을 달성을 하고 받았던 첫 정산 금액이 얼마인지 혹시 남PD 기억하나요? 그 원래 1000만 명일 때에 그 평균 수입이 한 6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8만 7천 원을 받았더라고요. <laughs> 그때와 비교해서 지금 제가 지난 1년간의 전체 수익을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오늘 영상을 찍기 전에. 그랬더니 매달 8만 7천 원씩 1년을 받았으면은 104만 4천 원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난 1년간 구글 애드센스 수익만으로 벌어들인 게 1,416만 원이더라고요. 처음 이 유튜브를 시작하겠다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난 디지털 노마드를 실현하고 싶다. 그래서 내가 컨텐츠를 올려놓으면 그 컨텐츠가 알아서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고 싶다라고 했는데 그게 어느 정도 실현이 된 거죠. 그리고 제가 두 번째 왜 유튜브를 시작했냐를 물어보는 질문에 뭐라고 답했냐면은 그냥 라이크솔 대표이자 루이 엄마인 이 염사장을 조금 더 넓은 영역에서 좀 브랜딩하면 좋겠다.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라이크솔 사업에도 도움이 될 거라고 했는데 사실 최근에 라이크솔의 그 직원 2명을 채용을 했어요. 지난 7년간 1인 기업으로 혼자 열심히 달렸는데 저한테는 직원을 채용하는 게 사실 저의 또 하나의 버킷리스트였거든요. 그러면서 또 제가 돈 많은 언니라는 이름으로 브랜딩을 하면서 제가 딱 1년 전에 뭐라고 했냐면 이 유튜브를 발판으로 클래스 101의 강의를 런칭할 수도 있고 또 책을 쓸 수도 있잖아요 라고 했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달 클래스 101의 강의를 런칭을 했죠. 그리고 제 여기에 보시면 알겠지만 인스타마켓으로 돈 많은 언니가 되었다라는 책도 지난 1년 사이에 발간이 됐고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3쇄를 찍어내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이 문제인 거예요. 내가 100배 성장을 하겠다라고 되게 자신 있게 말했는데 광고 수익에서는 100배 성장이 안 됐죠. 그럼 구독자를 100배를 달성하겠다라고 했었는데 그 부분도 실패. 지금 6만 명 정도 달성했는데 사실 그렇게 제가 수치화에 연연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뭐 실버 버튼은 한번 받아보고 <laughs> 싶습니다. 근데 제가 100배 성장을 성공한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그 외에 이제 부가가치적인 부분이에요. 저는 유튜브를 정말 정말 강추드리고 사실 이 컨텐츠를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돈블리님들이 꼭 유튜버 시장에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구독자 수와 상관없이 어쨌든 시작하면 절대 저는 손해보지 않는 플랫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기를 PR하는 시대고 그 다음에 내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걸 적극적으로 알림으로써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람을 찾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디서 도대체 사람을 찾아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이런 적합한 인재가 어디에 있는지도 잘 모르는데 유튜브는 그런 것들을 직관적이고 편하고 우리가 사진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영상은 제가 이 안에서 움직이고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어떤 쓰는 뭐 단어나 언어들로서 그 사람의 어떤 전반적인 수준 같은 거를 판단하기가 이미지보다 훨씬 용이하기 때문에 일로서 연계되는 기회들을 되게 많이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 유튜브 자체적으로 100배를 성장하는 것은 실패했지만 제가 가진 브랜딩의 가치를 100배 이상으로 만든 거는 사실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로만 가져올 수 있었던 1년 전 수익이 만약에 87,000원인데 여기에 100배를 하면 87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저는 충분히 그 이상의 브랜드 가치를 달성을 했고 그걸로 지금 이렇게 꾸준히 저 스스로를 성장을 시키고 있죠. 근데 사실 오늘 영상은 제가 나 1년 전에 이렇게 했었는데 이만큼 했어 이렇게 자랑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컨텐츠는 아니고요. 그러면 도대체 돈 많은 언니는 그 많은 일들을 하면서 또 애까지 키우면서 도대체 그렇게 열심히 사는 그 원동력이 뭔가를 조금 나눠보고 싶은 거예요. 우선은 첫 번째로는 제가 예전에 아이 키우면서 루이를 데리고 샵에 출근을 하고 아이 먹이고 재우고 하면서 제 일을 그렇게 열심히 했던 이유가 뭐냐라고 사람들이 물어봤을 때 저는 뭐라고 답했냐면은 나 스스로를 좀 증명하고 싶었다 라고 대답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의 아내나 아니면 그냥 루이 엄마가 아니라 인간 염미솔로서 내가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인간 염미솔로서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는 포지셔닝은 어디까지인지를 조금 증명해보고 싶어서 참 열심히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이 마음으로 지금까지도 계속 저는 열심히 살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컨설팅을 제가 진행하다 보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일에 확신이 들지 않기 때문에 의심을 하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이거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나요? 아니면 이 길로 가는 게 맞나요? 이거를 하는 게 맞나요? 이렇게 많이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난 1년간의 과정에서도 그렇고 지난 뭐 라이크솔을 성장시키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한 번도 그런 의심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지난 1년 전에 막 저 100배 성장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막 자신 있게 말해놓고 그거를 제가 어떻게 장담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당시에 자신 있게 얘기하고 했던 이유는 시작한 일에 대해서 의심을 하지 않는 습관이 있어요. 그냥 저는 하면 그냥 열심히 해요. 그 결과가 어쨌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다해요. 그리고 나서 결과가 안 좋으면 그러면 왜 안 좋은가에 대한 분석이나 공부를 하는 방향으로 그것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자꾸 만들어요. 혹시 루얄 패밀리라는 채널 아세요? 돈블리님들? <laughs> 제가 그 이전에 루얄 패밀리라는 그 유튜브 채널도 운영했었고요. 돈 많은 언니 이전에 모태가 되어졌던 사실 채널명은 사장님은 집순이잖아요. 근데 그런 실패의 과정들을 겪었지만 지금의 어떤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던 건 그때 포기하지 않은 거죠. 아, 너 남들 다 유튜브 한다는데 했는데 안 되네. 이거 그냥 저 사람만 되는 거잖아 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아 그래? 그러면 내 방식대로 이거를 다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플러스 그럼 잘 되는 사람들은 왜 잘 되는 걸까? 그거를 많이 저는 분석을 하고 공부도 하고 그거를 최대한 내 것으로 끌어다 쓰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가장 근본적인 것은 내가 바뀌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내가 되는 사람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가는 거. 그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되게 큰 인사이트를 얻었던 그 내 스토리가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이거는 제가 이제 기독교인이거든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제 어떤 누군가가 이제 뭐 어떤 뭐 간증을 하면서 얘기하셨던 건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패를 하는 거, 우리가 아픈 거, 어떤 안 좋은 일이 닥치는 것, 이거는 너무나 그냥 당연한 일이라는 거죠. 그냥 계절이 흘러가고 그냥 비가 내리고 해가 뜨고 하는 것처럼 어쩌면 우리 인생에 닥치는 슬픔들, 그 다음에 어쩌면 우리 인생에 닥치는 위기들, 그냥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죠. 우리 인생사 안에서. 근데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뭐냐면 끝이 다른 사람이라는 거를 스스로가 인정하는 거예요. 저는 그 예전에 블로그 마켓 하면서 한 달에 10,000원, 20,000원, 뭐 30,000원 이렇게 벌 때도 이상한 근자감이 있었어요. 내가 지금은 이거밖에 못 버는데 근데 내가 나중에는 내가 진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나중에는 진짜 이걸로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자신감이 결국엔 나를 변화시키는 가장 큰 힘이 돼요. 그리고 쓸데없는 자존심을 부리지 않는 것. 자, 유튜브를 시작할 때 가장 장벽이 되는 게 뭔지 아세요? 가장 가까운 사람들의 시선이에요. 내가 갑자기 유튜버가 된다고 했을 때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직장 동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아니면 나의 가장 친한 친구들이, 아니면 동네에 뭐 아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시선들을 하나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온전히 나에게만 포커스를 맞추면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들, 그다음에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을 실행하는 그 시간이 엄청나게 심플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돈블리님들은 두 가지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그냥 우선 해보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될 수 있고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자신감을 장착하는 것. 이 두 가지만 있어도 저는 충분히 우리가 무언가를 해낼 수 있고 그다음에 그것들을 충분히 실현할 수 있는 힘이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제도 남편이랑 얘기하다가 제가 많이 바뀌었다는 거를 뭘 통해서 깨달았냐면, 우선 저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예전에는 항상 그거에 대한 원인에 집중했어요. 그러니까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그다음에 내가 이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했으면 됐을까? 지금은 되게 결과에 초점을 많이 맞추는 태도를 갖게 됐더라고요. 뭐가 사건이 벌어졌어. 그럼 그 상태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뭔가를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뭐 구체적으로 <laughs> 사례를 들자면, 사실은 요즘에 이제 클래스101 강의를 런칭을 하고 강의 촬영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난주에 제가 이제 남피디랑 같이 되게 좋은 스튜디오를 빌려가지고 사진 촬영하는 법을 진짜 시연하는 강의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근데 사실은 그 한 장면을 위해서 사실은 그 스튜디오를 빌린 거였어요. 그래서 뭐 다른 강의 촬영 다 해놓고 이제 그 시연하는 법을 다 찍고 화면 녹화를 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제가 직접 찍는 장면들, 그 화면을 다 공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핸드폰으로 화면 녹화를 하면서 그거를 진행을 했어야 됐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뭔가 기계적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화면 녹화가 하나도 안 된 거예요. 근데 마침 딱 그 장면만, 딱 그 시연한 그 장면에 대한 화면 녹화본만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 남편이 와서 계속 이제 너무 아쉬운 거죠. 거기를 왜 예약을 했으며, 그다음에 거기서 우리가 그 장면을 위해서 한 건데 이게 없으면 어떡하냐, 계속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미 벌어진 일을 뭐 어떡하겠어요. 그걸 우리가 앉아서 그렇게 후회만 하고 있는다고 그 사건이 뭐 전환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어떻게 할 건데? 여보, 지나간 얘기 하지 말고, 그래서 우리가 그 스튜디오를 다시 가서 그 장면을 찍을 거야? 아니면은 우리가 지금 있는 환경에서 찍을 거야? 이것만 결정해줘 라고 했고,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는 그냥 스튜디오를 다시 가서 그 장면만 똑같은 옷을 입고 가서 찍자라고 했거든요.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해서 후회하는 시간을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에 집중을 하면서 조금 우리의 삶을 조금 더 발전적으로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 다음 1년 후의 모습이 저도 기대가 돼요. 저는 그 사이에 또 어떻게 어떤 일을 겪으면 또 어떻게 또 성장해 있을지, 아니면 또 뭐 어떤 문제점에 봉착해 있을지 장담할 수 없지만, 저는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이 카메라 앞에 앉는 이상은 제가 오히려 제 삶으로 증명해내는 모습을 계속 돈블리님들한테 보고 싶어요. 그래서 저 언니는 말만 앞선 언니는 아니다. 뭔가 돈블리님들이 저를 지켜봐 주시고 그다음에 저에게 응원을 보내주는 그 모습에 실망하지 않도록 그냥 저 역시 계속 정진하면서 제가 이렇게 앞서서 길을 닦아내는 게 제가 해야 할 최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해봐요. 네, 충분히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나 참 1년 전에 돈많 언니 같이 나도 알았던 것 같은데 지난 1년간 나는 뭐 했지? 라는 생각으로 자책하면 절대 안 돼요. 저희 그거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부터 나도 한번 도전해보자. 옆에 보지 말고 그냥 나에게만 집중하면서 내 시간을 조금 더 가치 있게 써보자에 포커스를 맞추는 걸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년 뒤에 또 지금의 100배 성장을 저는 꿈꾸면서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한번 믿어보자. 저도 돈블리님들 한번 믿어볼게요. <laughs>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